반갑습니다. 여기는 튀르키예 이스탄불입니다. 근데 이스탄불 너무 복잡해. 이스탄불 와가지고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네. 사람이 너무 많아. 이스탄불이 너무 커가지고 구경을 다 할 수 있을지나 모르겠네. 구경할 게 너무 많으니까 슬슬 나가봐야지. 사람 진짜 많다. 오늘이 라마단 마지막 날이라서 아마 사람이 더 많은 것 같아요. 라마단 끝나면 며칠간 쉰다고 하더라고. 오늘은 뭐 크게 할 게 없어가지고 튀르키예를 떠나기 전에 그래도 양껏 구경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빵도 하나 사 먹어야겠다. 빵 사 먹어야지. 오늘은 그냥 발길 닿는 대로 이스탄불 여행을 해보려고요. 야, 여기는 무슨 사방이 모스크구만. 음, 맞아, 여기 고양이 엄청 많다 그래. 얘가 더 귀여운 것 같아. 여기가 그랜드 바자르? 시장 엄청 크대던데. 보안 검사가 철저하네. 와, 화려하구만. 나 살 게 없어가지고 그냥 돌아다니기만 할 것 같은데. 아, 와, 체스 봐. 역시 체스 나라인가? 체스 종류 엄청 많네. 와, 겁나 화려해. 시장이 평지가 아니라 막 오르막길 이런 게 다 있어가지고, 와, 진짜 여기는 길 잃겠다. <laughs> 와, 엽서 엄청 이쁘다. 와, 반짝반짝한다 진짜. 와, 더 있었으면 진짜 뭐 샀다. 그 찻잔 같은 것들. 어, 겁나 끌리는데? 가방에 넣었다가 싹 다 깨지겠지만. 트램을 타볼까? 트램을 타고 좀 쉬러 가야 되는데. 똑같아요, 한국 거 타는 거랑. 카드 대고. 역시 좋아. 근데 나 얼마 남았는지 못 봤네? 카드에 얼마 남았지? 이제 트램을 타고서 탁심이라는 데를 넘어가려고 합니다. 약간 신시가지 같은 느낌이던데. 사람 엄청 많네.
겁나 빡시네. 와, 바다 보소. 케밥을, 무슨 케밥이야? 고등어 케밥인가 보다. 고등어 케밥. 저 갈 때 사 먹어야겠다. 여기가 갈라타 탑이라는 곳을 가는 길인가 봐요. 근데 지도에는 임시 휴업이라고 뜨는데 뭐 들어가진 않으니까 상관없겠다. 여기서 유모차 끌고 오면 진짜 전쟁이겠다, 전쟁. 길 자체가 이래가지고 겁나 오르막이네. 계속 올라가. 탑이 어딨어? 아, 보수 중이네. 아헤이. 그래도 왔는데 아래까진 가봐야지. 아, 공사 중이야. 원래는 올라갈 수 있나 보네. 원래는 전망대처럼 돼 있는 건가? 이건 신의 뜻이다. 케밥을 먹으러 가라는. 성당까지 보고 밥 먹지 뭐. 아, 사람 많다. 이 위에 이렇게 돼 있는 게 바닥을 보면 그림자로 글씨 써 있는. 와, 아이디어 좋네. 아, 여기 지나가는 트램이 있었네. 딱 하나짜리네. 딱 하나짜리 트램입니다. 어, 트램 이쁘다. 모스크 중심가에서 교회를. 성당이 이쁘네. 성당 자체가 이쁘네요. 안에도 그렇고. 얘가 천구백십이 년도에 지어진 카톨릭 성당이라는데 한 이십 분 정도 다시 걸어가면 고등어 케밥 먹을 수 있습니다. 이 정도 희생해야지. 어휴, 골목길이 씨 아주 상당히 바로 케밥 먹으러 가는 길이 이렇게 어려울 줄이야. 길이 맞나 근데?
Nora, Nora.
줄 서 있다고 들었는데. 어, 저기 사람들 줄 서 있는데 저긴가? 와, 줄 엄청 서 있네? 먹을 수 있겠지?
와, 진짜 많다. 이렇게 먹어, 저거? 여기 같은데? 얼마나 맛있길래 이런 거야? 얼마나 맛있길래 이러지? 저 뒤에도 똑같은 고등어 케밥인데 웨이팅이 없네? 여기만. 씨, 얼마나 맛집이길래. 왜 사람 많은지 이제 알았네. 백종원 선생님이 왔다 가신 거기라던데. 아, 난 또 왜 많은가 했네. 아무것도 검색을 안 하고 와서 그런가? 검색을 하고 왔었는데.
Uygulama değil, direkt telefonda haritalar
한글이 써있네. 아, 저 밑에가 숯불이구나. 숯불구이구만. 와, 프로네 프로.
Buluşacağım. Buradan sonra buluşacağım. Bir saat erteledim.
왕, 왕. 어때요? 맛있어요? 아. <laughs> 음. 그냥 고등어 맛인데? 음, 맛있다, 고등어. 음, 나 고등어 좋아하네? 어, 엄청 담백하다. 아직까진 가시가 나오진 않았는데. 살이 엄청 도톰하네. 가시가 하나쯤 있습니다. 백 퍼센트 바를 순 없네. 한 육천오백 원, 칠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음, 어, 케밥 맛있다. 매콤한 게 양념이 돼 있었네. 나 생선 좋아했네. 살짝 매콤해요. 이 빵에 양념이 돼 있어 그런가? 소스는 따로 없는데 그냥 맛있으면 됐지 뭐. 다 이거 먹고 있어. 으, 배불러. 어, 좀 비리진 않았던 것 같은데 양념 간이 조금 세서 그런가? 배부르다. 배부르니까 좀 산책 좀 하면서 돌아가야겠는데? 야, 여기 다리 위는 낚시광들의 도대체 뭐가 잡히는 거야? 와, 와, 오늘도 여기 낚시꾼분들을 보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네요. 아, 멋있어. 와, 이스탄불 진짜 물가는 많이 올랐지만 그래도 볼거리는 많은 이스탄불. 이스탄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